가난한 학생인 당신은 구룡이라는 싸구려 아파트에 이사왔는데 이웃 사람들이 이상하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샤워하고 있어 지금. 여기 열렸다 열렸다. 오! 미친! 야, 인육이 있는데?
Welcome to 구룡. 시작하면 갱스터 아지트 같은 입구에서 제 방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4층으로 이사와서 계단을 통해 도착했는데 열쇠를 1층 상점에 맡겼다고 합니다.
에이씨, 오기 전에 말하던가.
그렇게 저는 똥개 훈련처럼 다시 1층으로 와서 상점을 들려 열쇠를 획득하고 다시 돌아가는데 갑자기 조용해진 분위기. 이때 저는 느꼈습니다. 아, 좆됐구나. 뭐 그래도 어쩌겠어요. 이사왔는데 집 구경은 해야죠. 그렇게 저는 집에 들어가 이것저것 확인하고 제 방을 찾아 짐을 올려놓고 이제 좀 쉬려고 하는데 안쪽 방에 이상한 쪽지를 발견합니다.
무서워. 집에 가고 싶은데 집주인 할머니가 미친 것 같아. 오랫동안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습니다. 집주인 할머니가 감금한다는 정말 짜릿한 내용. 저는 황급히 정문을 확인했고 조졌단 것도 확인했죠. 저는 가만히 감금당할 수는 없기에 탈출하려고 돌아다니다 보면 할머니 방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몰래 할머니 방에 들어가 할머니의 비밀스런 취향을 발견했고 홀리 쉣! 몰래 열쇠를 챙겨 탈출함. 야, 이게 안 맞으면 어떡해. 여기서 당황하면 저도 육포되는 겁니다. 침착하게 발코니 쪽으로 가서 갑작스런 할머니의 몸통 박치기에 기절했지만 젊음이 좋다고 정신을 차린 저는 발코니를 통해 옆집으로 도망갑니다. 그러나 옆집도 심상치 않습니다.
요즘 마을 상황이 이상하다. 마치 내가 위험에 처한 것 같다. 보수공사가 끝나면 빨리 이사를 가야겠다. 어? 저 없어요.
저는 옆집을 통해 나가려고 하는데 문이 아예 판자로 막혀 있습니다. 여기서 탈출하기 위해 수색하다 보면 요렇게 액자 뒤에 이상한 글자가 적혀있는 걸 발견하는데 공포게임 이념 짬밥으로 보면 딱 봐도 모든 그림을 봐야 하는 댐 같은 퍼즐이죠. 저는 그렇게 그림들을 확인
아, 뭐야?
하다가 심장마비로 죽을 뻔도 하지만 모은 암호로 문을 열고 현대인의 필수품 빠루를 얻고 문을 따고 탈출합니다. 그렇게 아파트 복도로 나와 출구를 찾아 돌아다니는데 갑자기 시작하는 추격신.
어? 어? 여기 어디야? 아니 미친! 여기 어딘데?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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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여기 어디예요? 뭐야, 빠져나갈 방법은 없어. 비밀번호 59 59 59 5913? 저 뭔데? 아, 누구세요? 어머, 누구세요? 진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그렇게 또 몸통 박치기를 받고 일어났는데 마을 밖입니다. 사실 몸통 박치기는 이 마을에서 하는 정통 인사인가 싶을 정도인데 뭐 여튼 왔던 문으로 돌아가니 사슬로 문이 묶여있는 댐 같은 상황. 저는 또 문을 따기 위한 여정을 떠나야 했죠. 또다시 마을을 돌아다니는데 한 쪽지를 발견합니다. 지소 옆 바위를 확인하라길래 확인하니 이번에는 빨간색 냉장고를 확인하라길래 찾아가니
이거 왜 움직여? 얘 냉장고가 뿌르르 떨어요. 이 새끼 왜 이래? 누가 매너 모드 켜놨어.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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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이제 나 죽은 거. 이게 뭐야 이게?
네, 다시 놀이터로 돌아가랍니다. 야이씨, 처음부터 확인하라고 하던가. 그렇게 빨간색 선을 걷어내 안에 있는 장소를 확인하면 무슨 아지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동전을 줍니다. 이 동전으로 자판기에서 레버를 획득하고 돌아다니다 휘발유도 획득합니다. 그렇게 얻은 레버와 휘발유로 엘리베이터를 작동시켰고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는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진짜. 왜요? 왜 내가 이 마을, 왜 이 마을 도와주고 있잖아. 야, 너네 엘리베이터도 없다며. 내가 지금 엘리베이터 해주는 거 아니야.
그렇게 궁시렁거리며 도착한 곳은 옥상입니다. 여기서 번지점프해서 탈출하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고 볼트커터를 얻습니다. 그렇게 저는 볼트커터로 문을 열고 탈출하는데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이웃 사람들은 저를 그냥 보내줄 생각이 없는지 전부 다 나와 저를 지켜봅니다. 미친놈들.
뭐 누구 뭐야 저게, 뭐 공중제비 돌고 있어. 이 뭐야 얘? 목매달았나봐. 근데 너 왜 구경하고 있어? 뭐야 얘? 너 뭐해? 쟤는 나 보고 있어. 저 지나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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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쟤는 왜 목이 없어요? 나 갈래. 나 집 갈래. 여기가 우리 집이었나? 아, 이제 아니야. 나, 이거 어떡해. 미쳤나봐. 이거 손가락 미야. 아, 여기도 있어. 제발 좀 가게 해주세요. 저 지금 지나갈게요. 저 다른 데로 더 이사 갈래요. 저 이사 가게 해주세요. 아, 탈출이다. 탈출이다. 내 자동차, 내 자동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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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드디어 탈출했다. 와, 와, 거지 같은 거. 야, 꼭 철거 당해라. 너네 철거 당해. 뭐야, 아파트 어디 간, 진짜 철거 당했어요? 뭐지? 내 말 한마디에 즉시 철거가 된다고? 갓게임이네. 근데 뭐예요 이거? 뭔데요? 최근 구룡에 다녀온 사람들로부터 경찰 신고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들은 실존하지 않는 도시를 봤다고 주장합니다. 뭐야? 실존하지 않았다고? 5년 전에 철거된 구룡 성벽 도시는 중국 최악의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뭐야, 그러면 유령 도시였네? 철거 직전에는 이곳에서 범죄와 불미스러운 살인사건이 급증하기도 했죠. 아, 사람들은 정부가 구룡을 철거하기 위해 참혹한 수단을 동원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정부에서 그 이상한 가스를.
왜 마지막까지 지랄이세요? 끝났어? 오늘의 교훈, 아무리 싸도 유령도시는 안 된다. 끝.